뚜뚜 베이비 샤크 뚜뚜 베이비 샤크 뚜뚜 다 했다.
알기.
손이 이거 먹을 수 있어요?
네.
얼만큼 먹을 수 있어요?
아니.
많이 먹을 수 있어요?
엄마 나도 해볼래.
응.
나도 엄마처럼.
자, 상추를 먹어보세요.
기중기로 먹어볼게요.
아니요, 서서 먹어봐요.
아, 기중기와 긴 기중기에다.
서서 먹어봐요. 아니에요. 엄마 다리는 기중기가 아니에요.
<laughs>
쭉쭉쭉쭉쭉쭉 들어갑니다. 상추가 쭉쭉쭉쭉 들어갑니다. 상추가 계속 쭉쭉쭉쭉 계속 쭉쭉쭉쭉 들어가는 거 보여주세요. 쭉쭉쭉쭉쭉쭉.
아마 이번에 나.
아, 시안이 이렇게 큰 거 먹을 수 있어요?
진짜.
자신 있어요? 정말요? 먹어보세요. 우와! 잘 먹.